동양학의 뿌리를 두고 발전해온 사주학. 사주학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음양오행설을 새로운 관점으로 분석하며 사주학을 보다 명확한 논리체계로 재조명한 석하. 동양의 과학, 사주명리학. 이제 그 근본 원리를 석하와 함께 명확한 이론체계를 통해 밝혀보자.
자, 일단 봅시다. 그리고 을경합을 갖다가 뭐라고 표현했느냐? 을경합을 그 의리지합이라 뭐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뭐 인의지합이다. 인의. 그 얘기는 뭡니까? 을경이 목과 금이 만나죠. 목은 인이라고 하고 금은 의리라고 하니까 인의지합이다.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인의지합인데 그 의리, 결국에는 의리를 따르게 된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병신합을, 요게 또 재미가 있는데요. 위재지합 아니면 위계지합, 위재와 위계 뭐 이런 개념으로 설명을 많이 했습니다. 거기에 속에는 어떤 게 있냐면은 어, 오행을 볼 때 이 화 중에서 특히 십간에서 볼 때 가장 밝고 화려한 것, 왕이라고 치는 개념을 병화라는 개념을 많이 쳤습니다. 그래서 병화를 왕 중에 왕 이렇게 쳤습니다. 그래서 왕인데 왕이 왕이 신금하고 결합한다는 것은 왕의 하녀나 시녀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왕은 어떤 사람의 왕을 왕 자체가 어떤 그 첩을 취할 때 병과 신은 첩의 관계라고 합니다. 한 첩을 취할 때 아니면 누구 궁녀를 취할 때 그것은 어떤 애정 관계보다는 어떤 권위에 사는 관계다. 뭐 이렇게 표현들을 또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권위지합이다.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물론 병화의 맹렬함과 신금의 강함을 가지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게 표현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계합은 무정지합이다라고 또 표현합니다. 왜 무정지합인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그 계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청초하고 이렇게 이런 이미지를 주지만 사실은 세상에 알 것 모를 걸 다 하는 그런 개념의 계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무토 같은 경우는 상당히 실리적인 개념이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알 것 모를 걸 다 아는 개념이기 때문에 실리를 추구해서 어떤 정보다는 또 다른 개념, 그러니까 돈 많은, 무토 돈 많은 사람한테 또, 또 돈을 보고 쫓아가는 첩의 개념처럼 이런 개념으로 많이 이지를 했었습니다. 옛날에 임계수 일주 백두낭군 모신다 해갖고 사주의 어떤 그런 그 속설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임수나 계수라는 개념 같은 경우는, 자, 임수 수의 개념은 지혜를 의미하죠. 특히 계수는 지극한 지혜를 의미합니다. 세상을 살아오고 지혜가 있다 보니까 애정만 갖고 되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머리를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는 것도 많고 하다 보니 또래의 어떤 남자들하고는 그렇게 대화가 잘 안 통한다. 쉽게 말해서 계수일주가 그런 경향이 좀 있긴 있습니다. 머리가 돌아가니까 좀 약간 멍청한 남자들 내지는 머리가 좀 안 들어간 사람하고는 대화가 잘 안 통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 측면에서 이러다 보니까 대화가 통하는 것은 나이가 많은 사람하고 대화가 주로 통합니다. 왜? 이미 세상을 많이 알기 때문에 물이 두루두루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볼 것 못 볼 걸 다 본다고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하고 결혼하다 보니까 이것은 정이 없다 해서 무정지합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것을 완전히 믿을 건 아닌 겁니다. 그런 속설이 있다 하죠. 그러면은 정인목은 뭐라고 하느냐? 정인목은 보니까 유정지합, 정이 많다라고도 하면서 무정에서 음란지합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음란지합. 그걸 그래서 사주를 볼 때 정임합이 있으면 음란하다 뭐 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왜 그런가? 이유는 여기에 있는 겁니다. 다른 합들은 전부 다 하나가 그 합을 꺼려요. 그래서 합을 싫어하니까 합을 하려고 하지 않으니까 거부하는 게 돼서 합이 쉽지가 않은데, 이놈의 그 정임은, 정임은 잘 보십시오. 수와 화가 만나서 화가 싫어하는 금이나 수로 변하는 것도 아니요. 그 다음 수가 싫어하는 토나 목으로 변하는 게 아니고 화수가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이 목이 목으로 변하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아마 우리 사회에 가장 필요한 게 정임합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화합하는 기상인 거죠. 음란이 아닙니다. 뭔지 이해하시겠죠? 자, 이래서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다는 개념을 가지고 따져보고요. 한 번만 다시 한번 또 봅시다. 나중에 이것을 사주학에 접목을 시키는데요. 그래서 일간이 뭐일 때 뭐일 때 이런 개념이 나중에 또 들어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기왕 나온 김에 그럼 우리가 합이 가장 잘 되는 건 일 번이 정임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나머지 순서를 또 한번 알아볼까요? 자, 봅시다. 자, 일 번 갑기합을 비교해 보면은 목이, 갑목이 토로 변하는 거니까, 자, 그런데 잘 봅시다. 이 갑기합과 을경합과 병신합과 무계합을 잘 보면은 양간이 자신을 버리고 음간을 따라가는 게 있고 음간이 자신을 버리고 양간을 따라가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양의 기운은 뭡니까? 주체적인 기운인 겁니다. 음은 약간 수렴적인 기운이죠. 양에 생긴 결과가 음이기 때문에. 그러나 눈에 드러나는 것은 음이 더 확실히 드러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럼 양간이 자신을 버리고 음간을 따라가는 게 쉬울까요? 아니면 음간이 자신을 버리고 버리고 양간을 따라가는 게 쉬울까요? 물론 음간이 쉽겠죠. 즉, 그래서 양간이 자신을 버리는 것이 음간을 자신을 버리는 것보다는 더 어려울 수 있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걸 구분해 본다면요. 자, 봅시다. 갑기합은 갑목, 갑과, 갑목과 기토가 만나서 토로 변하는 거니까 누가, 누가 양보하는 겁니까? 양간이 양보하죠. 그래서 갑기합은 양간이 양보하니까 조금 어려운 합입니다. 합이. 그렇죠? 합이 어렵죠. 그 다음에 또 봅시다. 그러면은 또 뭐 있습니까? 양간이 하는 것은 갑기 을겸에서 예, 병신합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병신합도 병신이 만나 수로 변하는 거니까 병화가 양보하는 거죠. 그래서 합이 어렵습니다. 이것도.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합이 어렵고 이것도 합이 어렵고. 그 다음에 나머지 또 봅시다. 을경은, 을경은 을목이 경금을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비교적 얘들에 비해서 합이 쉽죠. 그 다음에 그 무계도 봅시다. 무계도 무계화로 계수가 화로 변하는 거기 때문에 계수가 변하는 것이지 양간이 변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비교적 합이 쉽습니다. 그러면은 갑기와 병신하고 을경과 정임을 칠, 을경과 무계를 칠 때 어느 쪽이 합이 잘 됩니까? 예, 을경과 무계가 합이 잘 되게 돼 있죠. 그리고 갑기와 병신은 합이 안 되게 돼 있고요.
일, 이, 삼, 일, 이, 삼, 음, 양, 중. 항상 이 논리입니다. 그럼 여기서 또, 그럼 선생님 이 중에서 갑기와 병신은 똑같습니까? 이 중에도 합이 더 잘 되고 안 되고 차이가 있습니까? 물론 있지요. 그럼 어떤 게 차이가 있을까요? 어느 게 합이 가장 안 될까요? 합이 안 되는 건 갑기와 병신, 양간이 양보하는 건데, 그럼 그 중에서 어느 게 더 안 될까요? 어느 게 더 시집장가를 안 가려고 할까요? 예, 봅시다. 잘 보면 알죠? 갑기가 변해서 뭐가 된다고? 토가 되고, 을기 병신이면 수가 된다. 잘 봅시다. 양간이 변하는 거죠. 그럼 똑같이 둘 다 양간이 따르는데, 자 봅시다. 그 갑목은 뭐로 변합니까? 우리가 통상 볼 때 지가 극하는 걸로 변합니까? 지를 통제하는 저를 극하는 걸로 변합니까? 지가 극하는 걸로 변하죠. 병화는 지를 극하는 걸로 변합니다. 즉 하나는 지가 때리는 놈이고 하나는 지가 맞는 놈입니다. 누구한테 가기를 더 꺼리겠습니까? 누가 더 목숨 걸고 안 가려고 하겠습니까? 기왕이면은 때리는 것도 나쁜 건 싫지만 맞는 것보다는 때리는 게 낫겠죠. 그래서 갑목이 좀 더 쉽게 변화가 됩니다. 왜? 갑목은 토는 지가 극하는 거기 때문에, 병화는 감은 관입니다. 제가 당하는 겁니다. 천간에 순수한 극은 일방적인 겁니다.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건 무서울 정도로. 그렇기 때문에 병화가 제일 안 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합을 제일 하기 싫어하는 누구다? 병신입니다. 병화. 물론 임금이 뭐 이렇게 합을 해서 이렇게 하는 이걸 안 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 다음에 을경과 무계를 가지고도 한번 구분할 수 있을까요? 그럼 이 중에 을경합과 무계합은 어느 게 합이 더 잘 될까요? 자, 봅시다. 이제 답이 나오죠. 을경합 금이죠. 금은 누가? 음간이지만 둘 다 을목인 음간이 변화가 되고 무계도 계수가 변화되지만 을목은 금으로 변할 때 관으로 변화되는 거죠. 계수는 화로 변할 때 재로 변화되는 겁니다. 그럼 누가 더 버티겠습니까? 변하죠. 관, 자기를 제하고 자기를 극하는 것을 자기가 극하는 것도, 그렇죠? 말하자면 재를 싫어하는 거니까 을목이 더 꺼리겠죠. 그리고 무계가 좀 더 합이 잘 되겠죠. 그러면 합의 우선순위를 치면 이제 일 번은 뭐다? 정임합이다. 이 번은 뭐다? 이렇게 쳐서 뭡니까? 무계합입니까? 예. 삼 번은 을경합, 그렇죠? 사 번은 갑기합, 오 번은 병신합. 크게 치면 합을 잘하는 것은 정입은 워낙 잘하고 을경과 무계는 합을 비교적 잘하고 갑기와 병신은 합을 비교적 안 하는데 그중에서 제일 합을 꺼리는 것은 병신합인 거고, 그렇죠? 그 다음에 꺼리는 건 갑기합, 그 다음에는 을경합, 그 다음에는 무계합, 그 다음에 제일 잘하는 건 정임합이라고 해서 순서가 형성이 됩니다. 나중에 여러분이 화기격의 개념을 가지고 따질 때 이건 또 중요한 요인으로서 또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뭔지 이해하시겠죠? 이것은 이제 합을, 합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요. 이번엔 또 다른 개념, 또 다른 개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목화토금수는 각각 목은 화를 극하고, 아, 화를 극합니까? 목은 화를 생하고 목은 토를 극하고 그런 오행의 상생상극을 하면서 움직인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간에는 우리가 또 다른 시각입니다. 목은 틀림없이 화를 생하고 수를 생하고, 아, 맞습니까? 목은 화를 생하고, 아, 토를 생하고, 그 다음에 금을 생하고, 수를 생하고, 목을 생하죠. 그리고 목은 틀림없이 토를 극하고, 토는 수를 극하고, 수는 뭐를 극합니까? 화를 극하고, 화는 금을 극하고, 금은 목을 극하는 반복 패턴을 가지는 건 사실인 거고, 천간은 틀림없이 갑은 을을, 을은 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로 변해가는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이 오행의 변화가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의 순서 말고 또 다른 개념으로 변한다는 것들, 여러분들이 오늘 그걸 공부를 하시게 될 겁니다. 자, 봅시다. 오행의 뭡니까? 오행의 순환 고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자, 이걸 놓고 볼 때, 아, 이건 치면 목이 되는 겁니다. 목, 목. 아, 여기, 여기 항상 기준을, 여기를 목을 해도 관계는 없습니다. 어디를 목을 해도. 그러나 우리가 통상 이해하기 쉽게 여기를 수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항상 밑에부터 시작되는, 그리고 시작되는 개념을 항상 목으로 하는 겁니다. 일단. 여기가 꼭 목이 아닌 건 아시죠? 그 다음에 화, 토, 금. 이것은 일 차 상생운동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 목은 각각 또 뭡니까? 갑목과 을목으로 나뉘고, 그 다음에 화는 병화와 정화로 나누고, 그 다음에 토는 무토로 나누고, 그렇죠? 그 다음에 기토로 나뉘고, 그 다음에 경금과 신금으로 나뉘고, 임수와 계수로 각각 나뉩니다. 그래서 십천간은 이렇게 변화를 하게 돼 있는데요. 음, 잘 봅시다. 자, 목의 운동이, 목의 운동이 운동을 지속하기 위해서, 목의 운동이 운동을 지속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가요? 자, 봅시다. 우리는 목의 운동이 틀림없이 어떤 을과 병 사이의 어떤 변환점을 겪으면서 화의 운동을 변합니다. 즉 마디가 있는 거죠. 자, 목의 운동이 계속되기 위해서는 어떤 밀어주는 운동이 원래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쨌든 하나의 운동이 지속되다가 다른 운동으로 변한다. 우리가 어, 뉴턴 역학의 제 관성의 제일 법칙, 어, 뉴턴 역학의 뉴턴 일 법칙이 뭡니까? 그 관성의 법칙이죠. 관성의 법칙. 관성의 법칙이 뭡니까? 자, 이 움직이는 물체는 외부에 어떤 자극이 있지 않는 한, 변수가 없는 한 계속 운동을 지속한다. 서 있는 물체는 어떤 변화가 없는 한 계속 서 있으려고 한다. 뉴턴 역학이 나오기 이전에는 우리는 어떤 사물들, 움직이는 사물은 모든 걸 자연스럽게 정지해 간다. 이것이 맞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이것이 예전의 물리학이고, 다시 이제 뉴턴 역학이 나오면서 물론 그 저 뭐야 저 그 사과가 떨어지는 것을 그 전부터 떨어졌습니다. 그렇죠? 어쨌든 자 만유인력이 나오기 전부터 자, 어떤 것들, 즉 어떤 사물이 우리가 이제 가다가 던진 물건이 떨어지는 것은 공기의 저항이 있기 때문에 가다 떨어지는 것이지, 공기의 저항이 없다면 계속 그 던진 물건은 계속 그 행동을 진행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그 행동이 다른 걸로 바뀌려면 어떤 자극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즉 그 얘기는 목의 운동이 화의 운동으로 바뀔 때는 그냥 바뀌는 게 아니고 이건 운동이 바뀌어가는 겁니다. 바로 외부에 자극이 있음으로써 바뀐다는 얘기죠. 외부에 자극이 없으면 바뀌어가지 않는 거죠. 즉 부딪혀가지고 변한다는 얘기입니다. 즉 하나의 운동이 어떤 운동에서 부딪힘으로써 그 원래 이렇게 가야 할 운동이 이렇게 변해가는 개념들, 이렇게 서로 변해가는 개념, 이런 개념이 지금 저 우리가 공부하는 개념이죠. 이런 개념. 자, 그러면 목의 운동은 무엇 때문에 목이 생으로 좀 목이 목의 운동이 화의 운동으로 변해가는 속에는 사실은 뭡니까? 목은 화로 그냥 변해가는 것 같은 사실은 어떤 외부의 자극이 있기 때문에 변해가는 건데, 외부의 자극이 뭡니까? 바로 극이죠. 즉 금의 극을 받음으로써 그 화로 변해가는 겁니다. 즉 하나의 오행은, 하나의 오행 목은 첫 번째 그 화를 생해주고 토를 극하는 운동한다고 우리 이미 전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화 역시 마찬가지 토를 생해주고 수를 극, 어, 저, 금을 극합니다. 즉 하나의 오행은 화는 목으로부터는 생을 받고 수로부터는 극을 받지만 어쨌든 화는 자기가 진행되면서 화를, 토를 생해주고 금을 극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목의 운동은 화를 생해주고 토를 극하지만 목 자신이 화로 넘어가는 과정 속에는 이 목의 운동에 뭐가 들어있다면 바로 금의 운동에 극이 있기 때문에 화로 넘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목 플러스 금 이렇게 돼줘야만 화가 성립된다는 얘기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즉 목의 운동은 금의 운동이 가미가 되지 않고, 즉 목 운동 혼자는 그냥 화로 넘어가지 않는다는 얘기죠. 목 운동은 중간에 금 운동이 이렇게 자극을 줌으로써 화의 운동으로 변화가 되는 것이지, 만약에 목 운동에 금의 운동이 자극이 없다면 목 운동은 변화가 없기 때문에 하나의 운동이 계속 진행될 뿐입니다. 그럼 쭉 그냥 가는 거죠. 어디까지 갑니까? 끝까지 가는 겁니다. 그러면 목만 있지 화가 되지 않는 거죠. 즉 하나의 마디가 변해가는 이유는 사실은 뭡니까? 외부의 자극이기 때문에 변해간다는 얘기인 겁니다. 이것이 바로 또 다른 개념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극의 개념인 거죠. 자, 이것은 요, 요런 관점을 또 다른 관점을 하나 봅시다. 그러면은 하나의 우리가 변화가 되기 위해서는 외부의 자극이 있어야 된다. 그럼 중요한 게 뭡니까? 변화가 중요하죠. 변화가, 우리는 인지하는 게 변화입니다. 변화입니다. 그런데 더 큰 건 뭡니까? 사실은 목의 운동이 지속되기 위해서는 일단 뭐가 있어야 됩니까? 목을 밀어주는 운동이 애초에 있었기 때문에 목의 운동이 지속되는 거고, 그 목의 운동이 지속되는 속에서 다시 금의 운동이 가미됨으로써 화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 얘기는 목의 운동은 수의 운동으로서부터 힘을 받았기 때문에 목의 운동이 지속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금의 운동이 가미됨으로써 화로 변해가는 겁니다.